여러분 안녕하세요. 합격하길 바래 JLPT 실전 모의고사 N two 강좌를 담당하게 된 박성길입니다. 자, 오늘부터 저와 함께 총 삼 회분에 걸친 모의고사를 같이 한번 풀어보실 텐데요. 오늘 먼저 첫 시간인데 먼저 간략하게 그죠? N two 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. N two는 총 이제 언어지식 그리고 독해, 청해 이렇게 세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 중에서 언어지식과 독해는요, 그냥 일 교시에 같이 치루어집니다. 그래서 에, 중간에 쉬는 시간, 휴식 시간 없이 바로 일 교시에 언어지식과 독해 총 백이십 점의 시험을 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교시에 청해 육십 점을 치게 됩니다. 그래서 각각 언어지식, 독해, 청해가 삼분의 일씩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. 총 백팔십 점 만점에 구십 점 이상을 취득하시면 합격이 되겠습니다. 단, 에, 과락이라는 게 있습니다. 어떤 한 파트에서 십구 점